안녕하세요, 우산다육입니다. 어, 오늘도 또 예쁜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자, 마리아 엘콘이 주를 이루고 있고 사이즈가 좀 큰 아이들이 있어요. 엘콘금 쌩얼이. 그래서 큰 사이즈 필요하신 분들, 어, 어느 정도 중품 사이즈 원하시는 분들 하셔도 되고, 이렇게 제이드스타금도 있으니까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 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오만 원 미만 택배비 사천 원 있고요. 어, 부자재랑 같이 하셔도 오만 원 이상만 되시면 택배비 무료로 나갈 거고요. 그 다음에 흙이랑 분이랑 영양제 나가니까 거기다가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아이들 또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구경해 보세요. 팔백이십 번이고요. 엘콘금 철화입니다. 자, 이 철화 엮임은 진짜 좋아요. 여기서부터 쭉쭉쭉쭉 엮여가지고 여기까지 너무 잘 엮였죠? 그리고 사이즈도 육 점 오 센티미터로 상당히 좋아요. 금 너무 잘 들었어요. 그죠? 이렇게 잘 들었습니다. 여기 살짝 상처가 있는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는 금도 잘 들고 너무 예쁘기 때문에. 그리고 나중에, 어, 커팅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런 아이는 커팅하셔도 나중에 괜찮을 것 같은 아이니까 그냥 일단 이대로 키워보시고, 아래쪽에 잎장이 막 넓게 퍼지는 건 많이 없어서, 어, 거의 정리도 안 해도 될 것 같고 너무 예쁩니다. 요렇게 예쁘네요. 금 너무 잘 들었죠? 요렇게 예쁘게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엘콘금 철화 여기까지 상당히 예쁘죠? 요렇게 예쁜 아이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상당히 예쁜, 어, 근데 가격이 만 원이에요. 정말 저렴하죠? 다음은 팔백이십일 번이고, 어, 요거는 마리아금 철화 만 오천 원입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음, 철화 느낌 진짜 좋아요. 요렇게 잎장도 넓고 금도 너무 잘 들었습니다. 요렇게 예뻐요. 금 잘 들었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저렴하죠? 자, 사이즈도 좋고, 어, 금도 잘 들었고, 이 아이는, 어, 커팅 하시는 것보다는 크게 크게 한번 키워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예쁘죠? 이 아이는 특이하게 핏줄이 이렇게 좀 들어있네요. 요런 마리아금 철화 필요하신 분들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팔백이십일 번이고 가격은, 음, 만 오천 원에 또 이것도 저렴하게 드릴게요. 팔백이십이 번이고요. 이것도 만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 칠 점 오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팔백이십일 번 만 오천 원. 사이즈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요런 아이 키워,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얘도, 어, 철화 엮임도 괜찮지만 잎장이 넓게 넓게 생겼기 때문에 크게 키우기에도 정말 좋은 아이 같습니다. 금도 약간 하얀 금들이 쏙쏙 들어가 있고 정말 예쁩니다. 괜찮죠? 요런 아이도 상당히 예쁩니다.
자, 요렇게 보면은 요렇게 철화 느낌이 안에 쑥쑥쑥쑥 나왔습니다. 요렇게 예뻐요. 팔백이십이 번 만 오천 원입니다. 팔백이십삼 번이고요. 이거는 제이드스타금인데 와, 진짜 예뻐요. 이거 팔 센티미터 사이즈 좋고요. 가격도 이만 원이면 정말 저렴하죠. 정말 잘 컸어요. 이렇게 층수도 좋고 진짜 예쁘죠. 제이드스타금 진짜 예뻐요. 금 요렇게 잘 들었습니다. 와, 기가 막히죠. 요렇게 예쁩니다. 자, 요거는 커팅하셔도 어, 뽀글이도 잘 나고요. 잎꽂이도 정말 잘 됩니다. 요 잎을 음, 제이드스타금은 잎을 훑어가지고 심으면은 제이드스타 금으로, 금으로 거진 다 납니다. 음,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게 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만약에 받으시면 요 밑에 큰 잎장들은 그냥 잎꽂이 한번 해보실 것 같아요. 해도 될 것 같아요. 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래서 층수 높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밑에 잎장은 잎꽂이 해보시고 위에 잎장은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위에 애들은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팔백이십삼 번 이만 원, 팔백이십사 번 요거 오만 원입니다. 엘콩금 쌩얼이고요. 사이즈 십 센티미터 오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금 잘 들었고요. 요것도 예쁘죠? 이렇게 예쁩니다. 금 너무 잘 들었어요. 상당히 예쁘죠? 어, 엘콩금 쌩얼 사이즈 정말 좋고요. 이거 진짜 사이즈 좋네요. 다시 한번 재볼까? 요렇게 재면 아마 더 크게 나올 것 같은데 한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것 같은데 정말 좋은 아이입니다. 이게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에 저렴하게 드릴 테니까 요거 한번 구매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큰 아이들 상당히 예쁩니다. 팔백이십사 번 오만 원 저렴하게 한번 키워보셔요. 팔백이십오 번이고 마리아금 철화랑 쌩얼이랑 같이 돼 있는데 어, 두 얼굴 돼 있네요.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사 센티미터, 총은 팔 점 오 센티미터. 여기 보면 철화 이렇게 잘 엮여 있죠. 금도 잘 들었고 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 여기 보면 쌩얼이 이렇게 잘 나 있어요. 얼굴이 엄청 이쁘게 잘 나 있죠. 자, 요렇게 어, 이렇게 두 개, 두 얼굴로 난 아이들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상당히 예쁘죠. 팔백이십오 번 마리아금 철화 플러스 쌩얼인데 층수도 좋아요. 요거는 받으신 다음에 만약에 나눠서 키우실 분들은 받으셔가지고 여기 아마 이렇게 꽃대가, 꽃대가 아니 꽃대가 아니라 저 이렇게 목대가 줄기가 올라와 있을 거예요. 그거 자르시면 요거는 철화대로 키울 수 있고 여기서는 음, 저기로 할 수 있습니다. 생얼로 하나 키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두 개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팔백이십오 번 이거는 만 오천 원에 두 개가 같이, 어, 생얼과 철화를 한꺼번에 키울 수 있는 그런 아이인 것 같습니다.
팔백이십오 번 만 오천 원이고요. 팔백이십육 번 행복이금 철화, 이거 만 오, 아, 이만 원입니다. 저렴하게 드릴게요. 이거 뭐냐면 약간 올금은 있어요. 사 센티미터, 사 점 오 센티미터. 자, 요렇게 이쪽에선 금 잘 들었고요. 이쪽은 살짝, 어, 여기 얼굴이 하나 더 난 것 같은데, 아, 이게 몇 두가 되나봐요. 일 두짜리가 아니, 여기 옆에도 분지가 돼서 그렇구나. 어, 막 분지돼 있네요. 요 위에만 철화 엮임 좀 제대로 돼 있는 것 같고, 여기는 이렇게 나눠져 있고, 이쪽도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자, 요런 아이 행복이금 키워보실 분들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음, 올금이 있지만 그래도 한번 해볼 만한 아이인 것 같습니다. 얼굴도 잘 나눠져 있고 이렇게 예쁩니다. 팔백이십육 번 이만 원이고요. 팔백이십칠 번 이거는 엘콘금 철화인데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철화가 육 센티미터. 크게 키워보는 걸 추천드리고요. 처음에는 여기랑 여기랑 분지, 아니요, 저 분지돼 있어서 여기를 갈라줘도 될 것 같습니다. 얼굴이 풀어졌어요. 여기를 갈라서 밑에서 갈르는 거 추천드려요. 뿌리 쪽에서 갈르는 거 추천드리는 게 요 윗입장들이 덜 상해요. 그러니까, 음, 밑에서 갈라주시고 나눠 갖고 키우면 만 원에 두 아이 키울 수 있는 거예요. 팔백이십칠 번 만 원이고요. 팔백이십팔 번 요건 만 오천 원입니다. 엘콘금철화고요. 칠 점 오 센티미터. 어, 사이즈도 괜찮아요. 자, 금도 잘 들었고요. 이렇게 예쁩니다. 층수도 좋고요. 상당히 예쁘죠? 엘콘금 철화 만 오천 원입니다. 철화 엮임 괜찮고, 어, 커팅도 하기 괜찮고, 어, 금은 백색은 부족하지만 전체적으로 펄감이나, 음, 연두빛 금은 상당하네요. 자, 이렇게 팔백이십팔 번 만 오천 원이에요. 층수도 괜찮아요. 요런 아이까지. 팔백이십구 번이고요. 엘콘금 팔천 원입니다. 자, 요렇게 칠 센티미터고요. 여기 안에 금 잘 들었습니다. 정말 예쁘죠? 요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팔백이십구 번 팔천 원입니다. 상당히 예쁘죠? 팔백이십구 번 팔천 원입니다. 금 너무 잘 들었습니다. 예쁘죠? 작은 아이. 자, 다음은 팔백삼십 번 엘콘금 이 두 삼만 원입니다. 팔 센티미터. 자, 요거는 칠 센티미터. 자, 요렇게 일 두, 이 두. 자, 요렇게. 음, 요거 뭐야. 자, 금 너무 잘 들었죠. 자, 자, 요거 이 두 이렇게 갈라갖고 키우셔도 되고, 아니 근데 저는 이거는 그냥 키울 것 같아요. 저는 이 모습 되게 좋아하거든요. 양쪽으로 나는 아이, 그것도 얼굴이 이렇게 일정하게 잘 나는 아이, 요런 아이 상당히 좋아하기 때문에 요런 아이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이 두짜리에요. 이거 쌍두짜리. 저 이런 게 너무 좋아요. 양쪽으로 이쁘게 나는 거, 요런 아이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팔백삼십 번 삼만 원입니다. 팔백삼십일 번 요거는 마리아금 철화, 사이즈 칠 점 오, 팔 센티미터. 금 너무 잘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예쁩니다. 철화 느낌 좋고요. 금도 너무 잘 들었습니다. 예쁘죠? 요런 아이, 약간 하얀 금들이 좀 섞여있는 요런 아이, 층수 좋고요. 마리아금 철화 팔백삼십일 번 만 오천 원입니다. 요런 아이도 좋으니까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팔백삼십이 번 요 아이 엘콩금 이 두인데 이게 한쪽은 철화고 한쪽은 쌩얼인 것 같아요. 칠 점 오 센티미터고요. 여기는 약간 쌩얼보다는 철화에 가깝고요. 여기는 쌩얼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저렴하게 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요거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쌩얼 정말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커팅 하신 다음에 키우셔도 되고, 아니면 제가 좋아하는 대로 양쪽으로 키우셔도 되고, 여기는 약간 철화 같아요. 요렇게 팔백삼십이 번 만 오천 원이고요. 팔백삼십삼 번 요거 마리아금 철화, 요거는 사이즈가 육 점 오 센티미터, 철화 느낌 상당히 좋고요. 요렇게 예쁘죠? 층수 좋고요. 금이 너무 예쁘게 들었네요. 얘 되게 은은하게 들었어요. 색감이 제가 좀, 어, 괜찮아 보인다고 생각이 드네요. 이게 어, 되게 초록초록한 푸릇푸릇한 그런 느낌이에요. 얘는 어, 마리아금이 이것보다 조금 짙은 아이들도 많은데 여기 아이들이 좀, 어, 좀 더 밝은 느낌의 마리아금이네요. 펄감도 괜찮고요. 좋고요. 금 너무 잘 들었습니다. 요런 아이, 음, 팔백삼십삼 번 만원입니다. 약간 푸릇푸릇한 느낌이에요. 얘는 좀 밝은 느낌이 더 강해요. 일반 마리아금 보는 것보다는 좀 밝은 느낌이 강하네요. 이렇게 예쁜 마리아금 철화 만원. 다음은 팔백삼십사 번이고요. 얘는 만원입니다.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금도 잘 들었네요. 요렇게 금 잘 들었습니다. 요렇게 예쁜데 금이 요렇게 들었어요. 층수 좋고요. 요렇게 예쁩니다.
음, 요렇게. 어, 얘는 다른, 여기 있는 다른 엘콘보다 약간 더 진하게 들었네요. 금이. 어, 초록 빛깔과 하얀 빛깔이 이 색감이 두 개가 이렇게 조화롭게 이루어져서 조금 더 화려한 맛을 내는 것 같아요. 요렇게 예쁘네요. 층수도 괜찮고. 엘콘금 철화 만원입니다. 자, 요거는 엘콘금 쌩얼 사만 오천 원입니다. 왜 이, 이름을 안 적었지? 이거 엘콘금 쌩얼이에요. 엘콘금 쌩얼이고 사이즈는 정말 커요. 십 센티미터. 근데 약간 잎이 얇아요. 신기하게. 어, 앞전 아이보다 좀 얇아서, 어, 그리고 금이 아직 발색이 다 안 나온 것 같아서 그래도 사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금은 다 잘 들었어요. 잘 들었는데 하얀 부분이 좀 적은 것 같아서 안에보다. 어, 이거는 크면서 점점 나타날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좀 부족하긴 해서. 근데 금이 아예 안 난 건 아니에요. 전체적으로 완벽하게 금이 나오긴 했어요. 어, 전체적으로. 근데 여기서 색감이 조금 더 하얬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은 있죠. 근데 이건 키우면서 점점 바뀔 거예요. 얘네들도 크면서 좀 더 잘 나는 경향이 있고요. 어, 층수도 좋고 괜찮으니까 이대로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금 너무 잘 들었죠? 이렇게 봅니다. 음, 사이즈도 좋고. 근데 신기하게 잎이 좀 얇아요. 평소에 보던 엘코온금 쌩얼보다. 아, 팔백삼십오 번 엘코온금 쌩얼 사만 오천 원입니다. 자, 중간 사이즈 여기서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들 다 괜찮고 요런 아이도 정말 괜찮으니까 어, 골라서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 팔천 원짜리도 있고 행복이금도 있고. 자, 오늘 여기까지 할 건데 어, 괜찮죠? 여기 있는 아이들도 정말 괜찮죠? 제가 마리, 마리아 엘콘 또 보여드리, 계속 보여드릴 건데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딱 보인다 그러면 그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건데 흙이랑 분이랑 영양제 다 드리니까 구매하셨을 때 거기다 심으시면 되고, 오만 원 미만은 택배비 사천 원이 있어요. 그러니까 부자재랑 같이 하셔가지고 오만 원만 넘기신다면 무조건 무료로 나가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어 뭐 이렇게 같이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다육이만 오만 원 넘기셔도 되고 부자재 같이 넘기셔도 되고 어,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 어떻게 하시면, 하시냐면 쌩얼 하나, 뭐 철화 하나, 뭐 어, 부자재 하시거나 아니면 마리아금 쌩얼, 엘콘금 철화, 마리아금 어, 아니 마리아금 쌩얼, 마리아금 철화, 엘콘금 쌩얼, 엘콘금 철화 이렇게 해가지고 오만 원 넘기시면은 어, 무료로 나가니까 그렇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자, 그렇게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또 예쁜 아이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산다육이었습니다.
자, 부자재 영상입니다. 부자재. 부자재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자, 요거는 알 영양제예요. 알 영양제. 콘티 삼육오라는 거고, 어, 비료, 어, 완, 완효성 비료래요. 근데 요거는, 어, 이렇게 밭이나 이런 데에 솔솔솔솔, 어, 다섯 알에서 열 알, 어, 분위에 조금씩 쓰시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저기 흙에다가 같이 말아서 쓰셔도 됩니다. 어, 이게 삼육오라는 뜻이, 어, 일 년 내내 영양을 삼육, 어, 삼, 어, 일 년 동안 영양을 계속 준다는 거죠. 자, 요거는 일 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 년. 자, 요거 상당히 많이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알 영양제 육천 원. 그리고 이건 프랄린. 프랄린은 지금 세 개 남았는데 요것만 판매하고 종료할 거예요. 어, 저희는 그냥 마데카솔로 쓰기로 했습니다. 보면은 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는 뭐냐면, 어, 상처 치료제. 어, 상처가 났을 때 이렇게 커팅하고 상처가 나 있는 데다가 이거를 발라주면은 상처가 빨리 아물고 뭐 접합할 때도 쓴다고 하더라고요. 어, 요거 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 국산 아니고 프랑스제더라고요. 만 오천 원. 이거는 상처 치료, 아니, 어, 상처 치료제. 그리고 캔마그 다 다시 들어왔습니다. 문의 많이 주셨는데 없어서 판매를 못하다가 큰 사이즈 작은 사이즈 둘 다 들어왔어요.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요. 이거는 칼슘제입니다. 영양 칼슘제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칼슘 영양제, 영양제 이것도, 어, 사용 방법은 제가, 어, 올려놓을 테니까 그 용량대로 쓰시면 되고, 이게 지금 이백, 이백 밀리리터가 있고 오백 밀리리터가 있거든요. 이백 밀리리터짜리는 만 이천 원, 오백 밀리리터짜리는 이만 이천 원. 조금 더 커요. 근데 이게 하나 사면은 엄청 오래 쓰거든요. 지금 여기 있는 루츠나 이런 것도 하나 사면은 엄청 오래 써요. 특히나 그냥 베란다나 이런 데서 쓰시면 정말 오래 쓰거든요. 그러니까 작은 걸로 구매하셔도 되고, 어, 좀 나, 내가 양이 엄청 많다 아니면 나눠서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캔마그 이거 큰 걸로, 아무래도 큰 거 사면은 가격이 좀 더 저렴하겠죠. 요렇게 이만 이천 원입니다. 캔마그 이건 영양제예요. 영양제. 어, 칼슘 영양제. 여기에 뭐 효능도 많이 써져 있는데, 어, 잎기능 강화, 품질 향상, 칼슘 흡수, 흡수율, 어, 이동성 극대화. 자, 요렇게. 그리고 루츠, 이거는 가격이 내려갔습니다. 만 삼천 원입니다. 저희가 드려야 할 때 가격보다 많이 지금 저렴해졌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똑같이, 어, 전에 구매하신 분들은 조금 죄송하지만, 어, 요것도 만 삼천 원입니다. 이거는 루츠가 뭐냐면 뿌리 활착제예요. 뿌리를 목, 어, 뿌리 강화제 이런 느낌, 뿌리 발근 촉진제. 자, 요렇게 뿌리 발근 촉진을 하면은 성장에도 도움이 되니까 어느 정도 성장에도 도움이 되고 뿌리도 잘 내립니다. 자, 요렇게 뿌리가 자리를 잘 잡게 더 바-, 발근이 더 잘 돼서 영양분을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것도 일종의 영양제 종류는 맞아요. 요렇게 루츠입니다. 루츠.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래 써요. 어, 미리수는 이백오십 밀리리터입니다. 이백오십 밀리리터 만 삼천 원. 그리고 팜월드, 이거는 어, 살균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천연 살균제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병해 관리용이에요. 어, 이걸로 병해를 좀 관리하는 거죠. 식물의 활력 강화, 천연 영, 천연 영양물질 성분, 바이러스 침입 및 예방 억제. 이게, 이게 중요한 거예요. 맨 마지막 바이러스 침입 예방 및 억제. 이거 어, 살균 영양제도 되는데 어, 어느 정도 영양 성분도 있나 봐요. 그래서 영양도 조금씩은 들어가 있습니다. 요렇게 있고, 어, 그리고 깔망. 깔망은 오백 원. 한 장에 오백 원입니다. 이것도 없었는데 다시 들어왔어요. 깔망 한 장 오백 원. 그리고 별꽂이, 별꽂이가 무수히 많이 들어왔어요. 근데 저희가 이거 일단은 소분을 해놨는데 오십 개에 천, 오천 원인데? 오십 개에 천 원인데? 잘못 썼습니다. 오십 개에 천 원입니다. 이렇게 오십 개 넣어드리는데 조그마한 봉지에 넣어드리거나 좀 많이 필요하시면 큰 봉지에 넣어드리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할게요. 오십 개에 천 원. 그리고 이거 에어브로워, 작은 게 있고 큰 게 있는데 큰 걸 쓰셔야지 이 소나기가 안 아파요. 이게 작은 거거든요. 근데 이 작은 걸로 이렇게 밭에 가서 많은 다육이들이 있는데 요렇게 요렇게 하다 보면 손이 너무 아파요. 근데 요거는 조금만 이렇게 눌러도 저 큰 거, 아니 작은 거 꽉 누른 것만큼 바람이 나가기 때문에 어, 요걸로 터시는 게 훨씬 손도 안 아프고 좋습니다. 큰 거, 큰 거 쓰셔야지 좋아요. 그 다음에 노깍지, 이거는 깍지약, 깍지약. 이걸로 어느 정도 어, 웬만한, 음, 가정에서 있을 만한 그런 곤충, 그러니까 나쁜 벌레들 이런 거를 어느 정도 예방을 해줍니다. 요걸로 하면 됩니다. 이걸 한, 한 통을 다 쓰고서 여기 영, 뭐야, 앰플이 있거든요. 요거 넣어서, 어, 물을 한 번 더 여기 넣으면은 두 번까지 쓸 수 있는 겁니다. 이거 바로 넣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사용하시지 마시고 이걸 한 번을 다 써요. 그 다음에 여기에 앰플을 넣어 갖고 한 번 더 쓸 수 있습니다. 이거 두 번 쓸 수 있는 거예요. 한 번 아니에요. 어, 잘 알고 계셔야 돼요. 두 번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네델. 메네델은 이제 큰 사이즈는 안 팔고 중간 큰 건 안 팔고 무조건 작은 거 백 밀리리터짜리만 판매할게요. 이것도 오래 써요. 보면은 이 메네델, 어, 일 리터당 오 밀리리터 들어가니까 일 리터에 이게 그러니까, 어, 이십 리터를 쓸 수 있는 양이에요. 이게 하나면 이십 리터면 엄청나잖아요. 말통 하나잖아요. 어, 그렇게 쓸 수 있는 겁니다. 이제는 큰 거는 판매 안 해요. 그리고 이름표, 이름표는 삼천 원. 분홍 색깔도 있고요. 어, 이 사이즈만 판매합니다. 이거랑 제일 큰 사이즈만 판매합니다. 요거 삼천 원. 흰 색깔도 삼천 원. 똑같이 흰색도 삼천 원. 어, 대략 한 백 개 들어있을라나? 이것도 노란 것도 삼천 원. 어, 몇 개 들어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이름표는 삼천 원. 그리고 조금 큰 이름표, 요거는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커팅칼 큰 거, 이거 큰 거 딸 때 상당히 편합니다. 보면은 이렇게 넓기 때문에 요것도 상당히 좋아요. 요거 만 팔천 원. 그 다음에 요거는 집게, 이것도 만 팔천 원. 저희는 주걱 달린 것만 써요. 근데 이게 이백십, 이십일 센티미터짜리예요. 이십일 센티미터짜리 이 일제, 일제 정말 좋은 건데 이건 좀 잘 부러지긴 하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어, 원체 그래요. 근데 그래도 일제가 좋으니까 어, 이거는 만 팔천 원입니다. 뒤에 주걱 달린 거밖에 없어요. 이십일 센티미터짜리. 그리고 삼십 센티미터짜리 이거는 저희가 이렇게 큰 밭을 쓰는데 이렇게 많은 양을 분갈이 할 때 요걸로 쓰시면 좋아요. 그 작은 거는 저기 뭐야 그 하엽될 때 좀 편하긴 한데 요거는 어, 하엽될 때는 조금 손하기가 아프고 큰 거 심을 때 옮겨 심거나 분갈이 할 때 이거 진짜 좋습니다. 삼십 센티미터짜리 정말 좋아요. 한번 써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커팅칼 중에 작은 게 있어요. 작은 게. 제가 늘 설명드리는 커팅칼, 어, 요쪽은 일 센티미터로 넓고요. 여기는 육 밀리미터입니다. 얇은 거, 두꺼운 거 이렇게. 어, 그리고 애초에 얘가 되게 얄쌍하게 생겨서 커팅할 때 잘 됩니다. 제가 잘 갈아드리니까 이 좋은 커팅칼, 어, 만 팔천 원입니다. 만 팔천 원. 요거 정말 날카롭게 잘 갈아드려요. 어, 쑥쑥 들어갈 수 있게. 요거는 만 팔천 원이에요. 이거는 흙입니다. 흙. 저희 이 영양성분 많은 이 흙을 말아서 판매하는데 일 킬로그램입니다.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짜리가 사천 원이에요. 여기에 정말 많은 영양성분이 들어가거든요. 어, 일반 작은 그 서비스로 나가는 흙은 아무래도 조금 작아요. 어, 비교가 되실라나 잘 모르겠는데 이건 좀 작아요. 일 킬로그램가 안 됩니다. 일 킬로그램는 더 큰 봉지입니다. 이건 줄 아시는데 이것보다 더 커요. 이거는 서비스 흙이고요. 이거는 일 킬로그램짜리 판매하는 흙인데 이거 사천 원이에요. 사천 원. 어, 사이즈가 완벽하게 다릅니다. 요런 난석, 난석 이런 거는 제가 설명을 딱히 안 하겠습니다. 그냥 가격 알려드릴게요. 난석 대자는 삼천 원, 중자 삼천 원인데 대자는 요정도 알갱이에요. 요정도, 요정도 알갱이가 대자입니다. 이거 삼천 원이에요. 한 봉지. 일반 봉지보다 커요. 이거는. 이거는 중자, 중자인데 이것도 삼천 원. 요거 소분해서 판매하니까, 어, 이제는 포대로는 절대 판매 안 해요. 음, 매장에 오셔서 구매하시는 건 가능해도 택배로는 안 됩니다. 너무 무거워서 안 될 것 같습니다. 펄라이트 이거 천 원입니다. 이 작은 봉지 하나. 지금 보면 난석 큰 거랑, 아니 난석 중대짜리는 좀 큰 봉지거든요. 비교해보면 얘가 훨씬 더 크죠. 음, 얘가 훨씬 더 커요. 이렇게 보면은 어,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펄라이트 천 원. 그리고 훈탄, 훈탄도 천 원. 훈탄 펄라이트 둘 다 천 원이에요. 천 원씩. 그리고 마사, 위에다가 뿌려주는 마사, 밑에다가 배수 역할 좀 도와주고 흙이 안, 안 흘러내리게 하는 마사, 중자 소자 둘 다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그 다음에 산야초, 산야초는 영양성분 있죠. 이거 이천 원. 산야초 이천 원. 녹소토, 녹소토도 이천 원. 요겁니다. 녹소토. 그리고 에스라이트, 이거 소립으로 돼 있는데 중립 소립 다 있어요. 요거. 근데 에스라이트는 그냥 사천 원. 그리고 난석 소자, 어, 난석 아까 중자 대자는 좀 큰 봉지였는데 이건 작은 봉지입니다. 작은 봉지 이거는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질석, 질석 천 원. 질석 천 원입니다. 어, 그리고 상토, 상토도 천 원이에요. 일반 상토, 상토 천 원. 그리고 슈가토, 슈가토도 이천 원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됐고, 풀분 십 센티미터는 육백 원, 제일 작은 거죠. 이거 육백 원입니다. 개당. 그리고 십이 센티미터 바로 위에 거, 이거는 팔백 원이에요. 팔백 원. 어, 그 다음에 십오 센티미터, 요건 조금 더 큰 거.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십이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요거는 천 원, 천 원이고요. 십오 센티미터 천 원. 십팔 센티미터 그 위에 거, 어, 이건 천육백 원. 십팔 센티미터가 요만합니다. 어, 손바닥보다 좀 크죠. 요거. 어, 천 원, 천 원입니다. 천 원. 아니, 천육백 원. 아, 가격이 천육백 원이에요. 그리고 엄청 큰 거, 이거. 이게 저희 풀분 갖고 있는 것 중에서는, 어, 검은 분에서는 제일 큽니다. 이십삼 센티미터 이천육백 원. 이거는 표를 맨 앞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 녹분 사 호 십오 센티미터 이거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그리고 오 호 녹분 이천사백 원. 어, 십칠 센티미터, 오 호가 십칠 센티미터예요. 십구 센티미터. 아, 이거 이렇게 해놓으면 어떡해. 오 호, 아, 육 호 십구 센티미터 삼천사백 원. 이거 엄청 커요. 그죠? 그리고 칠 호, 칠 호도 이십이 센티미터 사천 원입니다. 이십이 센티미터 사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또 설명드릴게. 어, 미니 삽목판, 아니 미니 삽목판 중에 미니 저면관수, 요거 구멍 안 뚫린 거, 미니 삽목판 구멍 안 뚫린 거 천오백 원, 천오백 원입니다. 그리고 요 구멍 뚫린 거, 구멍 뚫린 거 이거 미니 삽목판 에이포 용지 정도 크기 되는 것 같아요. 미니 삽목판 구멍 뚫린 거 똑같이 천오백 원. 그리고 저면관수통, 저면관수통은 삽목판 대자인데 여기에 구멍이 안 뚫린 걸 저면관수라고 해요. 이거 사천 원. 그리고 그 다음에 삽목판 이미, 어, 구멍 뚫린 거 있죠. 구멍 뚫린 거 이거 씨, 어떻게 보여드리지? 여기 자, 요거 구멍 뚫린 거 삽목판, 일반 농장에서 쓰는 큰 삽목판입니다. 이거는 삼천 원입니다. 자, 부자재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앞에 표 올려드리고 마지막에도 표 올려드리고 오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부자재랑 같이 구매하셔도 됩니다. 다육이랑 부자재랑 같이 구매하셔도 오만 원만 넘겨주시면은 택배비 무료로 갑니다. 자, 감사합니다.